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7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1 등급 더K9 차량입니다. 2021년식 개선형 차량인 만큼 전방 후방 몰딩들이 모두 밝은 유광 그릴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 옵션 출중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는 만큼 더욱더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2만 3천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이 약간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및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미세누유도 전혀 없는, 그리고 성능도 올양호 확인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두터운 보장성, 삼성화재 성능 책임보험 2개월에 4,000km 보장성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심하시면서 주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가성비 있게 그리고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소개드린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 차는 얼굴인 본넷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보시면 본넷 상태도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차량은 교환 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단차도 전혀 없고요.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은 full LED 헤드램프까지 준비된 만큼 야간 주행도 더욱더 안전하게 주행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세히 보시면 작은 까짐, 작은 흠집 전혀 없는 정말 깨끗한 헤드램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그릴도 비춰드리겠습니다. 2021년식 개선형 차량만큼 전방, 후방 몰딩들이 모두 밝은 유광 그릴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릴 상태도 작은 까짐, 흠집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고 그리고 멋스러운 그릴 상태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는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확인시켜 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전혀 없고요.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한 만큼 다른 차량들이 잘 비춰질 만큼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카판다 채널에서는 차량 출고 후에도 더욱더 고급지고 그리고 깨끗하게 관리하실 수 있도록 유리막 코팅 서비스, 그리고 실내 클리닝 서비스, 그리고 휠보험까지 모두 깨끗하게 완료한 후에 판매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언제나 항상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전자 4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쪽 휠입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휠 복원도 모두 마친 차량입니다. 그래서 휠 내장 모두 깨끗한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4짝 모두 다 약 70%에서 80% 정도 여유롭게 주행할 수 있는 타이어까지 준비되는 만큼 고가의 타이어 교체 비용까지 아끼시면서 구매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이 궁금하신 고객님들 위해서 잠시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은 정말 고급스럽고 화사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는 새들 브라운 내장재가 고급스럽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2열엔 추가 옵션도 있습니다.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그리고 편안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 있다 보니까 그만큼 장거리 주행 시 불편 없는 편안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를 자세히 보시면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정말 시트 상태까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바로 후면으로 넘어서 다시 한번 비춰드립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면발광 리어 램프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면 모습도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정말 깨끗하죠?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웅장한 후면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골백도 여유롭게 넣으실 수 있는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차량 걱정하시는 고객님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시지 않도록 제가 먼저 최대한 꼼꼼하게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비춰드립니다. 하지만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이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 환불 보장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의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시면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그리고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우측면 또한 정말 깨끗하게 그리고 고급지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2021년식 개선형 차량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고급스럽게 변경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기본 옵션 출중한 차량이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는 만큼 더욱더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검은색 외장에 그리고 실내는 샌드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 고급스럽게 준비되는 만큼 그만큼 더욱더 만족하시면서 주행 가능한 가득한 장점으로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제일 큰 장점은 정말 가성비 있는 가격입니다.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실내에 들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그리고 스피커 3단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에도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는 그리고 하단까지 정말 깨끗한 고급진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고급스럽고 화사한 색상으로 감싸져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주행거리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작은 주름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고 고급진 시트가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핸들 왼쪽 보시면 후측방 센서 그리고 차선 이탈, 전동 트렁크, 파워 파킹 가득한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만큼 그만큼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에도 왔습니다. 계기판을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2만 3,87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꼼꼼하게 시운전 그리고 꼼꼼하게 점검도 모두 마친 차량인 만큼 걱정하실 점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교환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욱더 걱정하시지 않도록 삼성화재 성능 책임보험 2개월에 4,000km 보장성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안심하시면서 그리고 걱정 없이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정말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 들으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5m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고 큰 화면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비춰드리면 색상의 통일감으로 똑같은 새들 브라운 색상의 내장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히 보셔도 작은 흠집, 작은 손동 자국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뿐만 아니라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보실 수 있다 보니까 주행하실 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더욱더 피로감도 주실 뿐 아니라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선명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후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12.3인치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화면이만큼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도 하실 수가 있고요. 넓은 화면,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걱정 없이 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 2분할로 분리되어 나눈 모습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센터 fascia도 비춰드리겠습니다. 가득한 옵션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프로토 공조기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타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도 있다 보니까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컵홀더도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기어박스까지 가득한 옵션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센서, 후석 커튼 카메라, DRS까지 깔끔하게 많은 옵션들 잘 잡고 있고요. 이렇게 가득한 옵션들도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듭니다. 마찬가지로 고급스러운 색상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그만큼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적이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정말 예쁘고 고급스러운 색상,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보시는 곳곳마다 가득한 옵션들까지 있는 만큼 그만큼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가성비 있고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그만큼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동 프라이빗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은 깔끔하게 스피커 커버가 2단으로 메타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손잡이번에도 작은 손톱 자국 전혀 없는, 그리고 하단까지 정말 깨끗한 2열 도어트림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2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비춰드리겠습니다. 실내 색상도 정말 예쁘지만 각각 옵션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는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VIP 시트까지 준비된 만큼 그만큼 장거리 주행 시 불편 없는 편하게 주행할 수 있는 옵션까지 추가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 상태도 자세히 비춰드리면 마찬가지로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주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깨끗한 시트 상태까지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말씀드렸던 2열 VIP 시트 작동해보면 아주 부드럽고 조용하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만큼 편한 장거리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2열 armrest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고급스럽게 메탈줄로 감싸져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에 2열 VIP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불편한 점은 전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똑같은 새들 브라운 색상의 고급진 내장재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작은 오염 그리고 작은 더러움 전혀 없는 깨끗한 천정 마감재를 꼼꼼하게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2열 시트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급지고 화사한 색상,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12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온 차량입니다. 하지만 정말 깨끗하죠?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2열 도어 트림, 좌석 뒷부분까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을 모두 꼼꼼하게 모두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는 만큼 그만큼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더욱더 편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7월에 등록한 2021년식 3.8 4륜 베스트셀렉션 1등급 더K9 차량입니다. 2021년식 개선한 차량만큼 지금 보신 것처럼 전방 후방 몰딩들이 모두 고급스러운 그리고 밝은 유광 그릴로 변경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기본 옵션 출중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가득한 추가 옵션까지 있는 만큼 그만큼 불편함 없는 편안하고 안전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주행거리 약 12만 3천 킬로 정도 주행하고 온 차량입니다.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약간 끝나 있지만 저희가 입고 시에 꼼꼼하게 점검 및 그리고 꼼꼼하게 시운전까지 하고 있는 만큼 걱정하실 점이 전혀 없고요. 그리고 이 차량은 교환 부위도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기준으로 가져 있는 것처럼 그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투톤 보장성, 삼성화재, 성능 책임보험 2개월에 4,000km 보장성도 있기 때문에 그만큼 더욱더 안심하시면서 구매하실 수 있고 안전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말 가성비 있고 정말 저렴한 금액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신다면 그만큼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서두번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드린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은 비대면 탁송 의뢰로 쉽고 빠르게 댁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해드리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